자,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시죠. 오늘도 행복한 주일 되십시오. 여러분, stranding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어, 고래나 바다 표범, 물고, 물개 따위의 해양 포유동물이 육지에 올라와서요, 어, 식음을 전폐하는 방식으로 자살하는 현상을 일컫는 말입니다. 또한 동물이 길을 잃고 떼죽음을 당하는 것을 일컫는 용어예요. 지난 수십 년 동안 이 현상으로 이천오백 마리 이상의 고래들이 죽습니다. 대부분 뉴질랜드와 호주 인근 해안에서 이루어져 그곳을 고래 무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 stranding 현상이 일어날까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을 때요, 일부의 과학자들은 지구온난화 때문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다른 학자들은 리더십을 언급을 합니다. 리더인 고래가 방향 감각을 잃었기 때문에 그 무리가 떼죽음을 당한다라고 추정을 해요. 또 다른 학자들은 영향력이 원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려움과 겁에 질린 한 마리의 고래가 갑작스러운 행동을 하고 이 두려움이 다른 고래들에게 전파되어 떼죽음을 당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신앙생활에도 비슷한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더디 와서 두려움을 느끼고 그 두려움이 원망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두려움과 원망이 어느 순간 내 주변으로 전파되는 경우가 있죠. 원망과 두려움을 막아줄 지도자마저 없으면 가정의 공동체가 붕괴하게 되고 교회 공동체, 사회 공동체가 신앙적으로 무너지게 되죠. 이스라엘이 무너진 이유도 하나님의 큰 섭리 안의 심판도 있지만 이런 두려움이, 원망의 불신앙이 팽배했기 때문이고 그 불신앙을 잡아줄 지도자의 부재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이 폐, 폐허가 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이방 나라의 통치를 받으면서도 무시무시한 협박 속에 고통받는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건강하지 못했을 때 그 원인들을 살펴보면 대체적으로 리더십이라 불리는 지도력의 위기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선하고 자유로운 방식으로 공동체의 변화를 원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반대 현상이죠. 변화를 원하기보다는 고정된 철학으로 현상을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다른 측면이 있는 것 같지만 공통점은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흐름, 안정을 잡아줄 리더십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지 우리는 이런 리더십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공동체가 하나님이 원하는 건강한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요? 성경의 기원전 사백이십오 년경에 쓰여진 책 느헤미야서가 여기에 관해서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독특한 철학을 소유했을 뿐만 아니라 삶에 그 신앙을 구현한 사람입니다. 그가 맞섰던 여러 가지 문제점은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와 비슷한데요. 하나님의 신앙과 개인의 계획 사이의 균형, 그리고 알 수 없는 비난, 행정적인 방해 등을 다루는 신앙의 모습을 느헤미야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날 믿음의 방향을 고민하는 성도들에게 귀중한 권면을 느헤미야서는 주고 있죠. 느헤미야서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 전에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배경을 조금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침입을 받습니다. 그리고 망하죠. 백성들이 사로잡혀 갑니다. 이 장면을 기록한 역대하 삼십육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은 불을 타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의 근원이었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것은 그들의 중심이 이제 없다는 겁니다. 다시 그들을 모을 힘이 사라졌다는 의미이죠. 바벨론 군대는 유다의 모든 보물을, 보물을 가져갈 뿐만 아니라 이십 절을 보시면 나 살아남은 자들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들은 팔백 마일이 넘는 길을 사슬에 묶여 짐승처럼 끌려갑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과 그 아들들의 치하 안에서 그 옛날 모세가 구원했던 애굽의 노예 생활을 다시 시작하게 합니다. 절망이죠. 더 이상 희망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들을 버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잊지 않으셨죠. 그분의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이방인의 손에 잠시 이스라엘을 넘겨줬을 뿐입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때가 되매 이스라엘을 살리는 것을 시작합니다. 바사국이 통치할 때가 이르렀다라는 표현이 있죠. 바사를 다스리는 고레스라는 왕과 그 이후 메대를 다스리는 다리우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두 국가는 동맹국입니다. 둘 중에 바사의 세력이 더 컸기 때문에 그 두 나라를 종종 한꺼번에 바사 왕국이라고 부릅니다. 메대와 바사가 바벨론을 침공하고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바벨론 제국을 항복시킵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 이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에 의해서 고레스 왕이 감동받았다고 해서 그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는 아닙니다. 고레스는 신자가 아니지만 어, 불신자와 신자 상관없이 모든 백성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는 감동받고 유대인들을 고향으로 보내주는 조서를 반포하게 됩니다. 때가 되어 하나님이 그 옛날 이스라엘에게 약속했던 반드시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는 약속을 시행하기 시작한 것이죠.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삼 절에 바사왕 고레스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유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고레스는 유대인들에게 어느 날 갑자기 귀국 명령을 내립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죠. 유대인들은 세 그룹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세 명의 지도자의 리더십의 영향을 받는데요. 첫 번째 그룹은 스룹바벨을 지휘관으로 하여 먼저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팔십 년 후에 에스라를 총사령관으로 하여 바벨론을 떠납니다. 이때 고레스는 죽게 되고 메대 바사는 아닥사스다 왕의 통치를 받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 후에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가 세 번째 무리를 이끌고 파괴된 성읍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당시에 느헤미야는 왕의 총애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는 술관원이라고 해서 왕에게 올려오는 술에 독을 검사할 정도로 측근이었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이제 세 번째 무리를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갈 시점 느헤미야에게 한 소식이 들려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삼 절인데요. 그들이 느헤미야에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예루살렘 성인데요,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고 있다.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졌고 성문들은 불타 있다. 재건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환난, 비참함과 재난 상태, 더 이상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정도로 너무 파괴가 심하다는 말이죠. 능욕은 히브리어로 날카롭고 쓰리고 꿰뚫고 찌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재난을 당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을 싫어하는 적들이 비난을 한다는 거죠. 너희들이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됐다. 너희들은 다시는 영광스러운 예루살렘을 재건할 수 없다는 비난이 몰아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슬픈 소식이죠.
여러분, 재건을 해야 되는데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기 위한 기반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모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적들에 의해서 비난을 받고 명예가 훼손됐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모을 힘도 없고 모아봤자 성을 재건하는 데 시간이 너무 걸리는 어려운 상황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때 이 어렵고 황당하고 슬픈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왕에게 찾아갔을까요? 왕이여, 내가 당신을 수십 년 동안 섬긴 신하입니다. 이스라엘로 돌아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이 땅에서 좋은 땅을 하나 주십시오. 그곳에서는 내 백성과 함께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에 슬픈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이런 반응을 보이는데요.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느헤미야는 조국의 슬픈 소식을 듣고 왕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왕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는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느헤미야의 믿음을 볼 수 있는데요. 왕에게 달려가서 왕을 의지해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그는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가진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이 오늘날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이끌음을 받고 있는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문제들을 이겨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첫째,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이런 영향력을 가지기 위해서는요, 문제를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을 보시면 내가 이 말을 듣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조국의 무너진 소식을, 슬픈 소식을 들은 거죠. 여러분, 이 듣다는 말에는 현실을 인정하는 느헤미야의 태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슬픈 소식을 듣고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런 꼴을 보려고 수십 년 동안 이방에서 고생하게 하고 왜 이런 꼴을 보려고 왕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고향으로 돌아보내게 합니까? 좋은 조건을 만들어 주시지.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는 무너진 예루살렘의 현실, 그 현실 가운데 싸워야 될 자신의 모습을 인정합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똑바로 부딪혀 보겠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는 어려운 문제를 누구나 만납니다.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부딪히죠. 그때 여러분은 어떤 태도를 보이십니까? 이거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거다.
그냥 넘겨버리자, 시간이 지나겠지, 문제에 무관심하지는 않습니까? 느헤미야는요, 성을 건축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들려오는 소식은 성이 재난 맞은 것처럼 파괴되었다는 황당한 소식뿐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요, 느헤미야는 회피하지 않습니다. 그는 원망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느헤미야는 이 말을 듣고 눈앞에 있는 현실을 먼저 인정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 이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울면서 슬퍼하고 하나님 앞에 찾아갑니다. 여러분, 금식이라는 표현이 사 절에 있는데요. 금식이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 자신을 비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식음을 끊겠다는 의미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꼭 도와주셔야 됩니다 라는 의미가 금식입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이 문제를 인정하면서 자기 자신이 할 수 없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음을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비슷한 것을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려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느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사도 바울은 강한 사역을 이끈 사람입니다. 족한 은혜를 많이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 족한 은혜와 강한 은혜를 받았던 첫 시작이 약한 자신을 하나님 앞에 인정함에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푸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 문제를 푸는 시작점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약한 내 자신을 인정하는 데 있습니다. 연약한 현실을 먼저 인정할 때 하나님의 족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내리는 거죠. 둘째는 이런 연약한 우리 자신을 인정했다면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일 장 오 절에 느헤미야는 약한 자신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기도를 한 거죠. 그는 문제가 생겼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는 행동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이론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의 첫 반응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볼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가지 않고 혹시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누구누구에 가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다, 영향력 있는 사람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느헤미야는 문제를 하나님께 먼저 가지고 갑니다. 느헤미야 일 장 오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느헤미야는요, 당황하고 어려운 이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만이 풀 수 있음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는 왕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왕의 측근입니다. 그의 문제는 어떻게 보면 왕에게 달려가서 왕에게 호소하면 왕이 풀어줄 수 있는 겁니다. <coughs> 하지만 느헤미야는 왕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일 장 육 절과 칠 절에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리죠. 함께 읽어볼까요? 이제 종이 당시에 최대 권력을 가진 왕보다 더 뛰어나신 왕이신 왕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판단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두 가지 기도를 드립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닥쳤을 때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이 느헤미야의 육 장 칠 절에 두 가지 기도를 꼭 드려야 되는데요. 느헤미야가 드렸던 첫 번째 기도는요, 그는 죄를 자복합니다. 조상들의 죄, 조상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먼저 회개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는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옛적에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기억합니다. 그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라는 기도를 드리죠. 일 장 팔 절에 보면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약속하신 것, 그 약속을 이제 이루어 주십시오라는 거죠. 모세에게 약속했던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으면 나도 너희들을 버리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그 약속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방 땅에서 고생을 하고 있죠. 두 번째 약속은요, 포로기가 끝날 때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반드시 너희가 살고 있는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느헤미야는 이 두 번째 약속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제는 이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재난 같은 고향이 파괴된 상황이지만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 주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고백처럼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 진리를 믿는다면요, 여러분 어려움이 당하면 다른 사람에게 찾아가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셋째, 느헤미야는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난 다음에 진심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느헤미야는 가장 강력한 권세를 가진 아닥사스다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분명히 알았죠. 그리고 기도를 합니다. 일 장 오 절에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여러분, 기도의 중요한 요소가 여기 느헤미야의 고백 가운데 있는데요. 기도는 나에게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의 초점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크고 위대하시고 긍휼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느헤미야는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를 하실 때 막연한 기도를 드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기도를 누가 들어주시는지, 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은 분명히 어떤 분인지 인식하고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지금 어떤 분으로 알고 계십니까? 그분은 여러분의 기도를 능히 들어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까? 호세아 육 장 일 절과 삼 절인데요. 호세아는 이런 기도를 드리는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시지만 도로 싸매어 치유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긍휼이 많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며 자기에게 나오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의 한 가지 더 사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느헤미야가 드렸던 기도는 그냥 고백으로 이론으로 끝났던 기도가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진심으로 기도하고 이 기도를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행동으로 삶의 변화를 이루어냅니다. 여러분, 수일 동안 느헤미야가 금식하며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왕에게 예루살렘 재건을 요청하죠. 왕의 재가를 받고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고국 수도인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느헤미야는요, 슬픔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니까 성전을 재건하자 설득을 합니다. 그의 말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재건하는 일에 앞장을 서게 됩니다. 결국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오십이 일 만에 무너진 성을 재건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를 했을 뿐만 아니라 기도하신 하나님이 내 삶을 도와주신다는 걸 확신하고 삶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행동으로 옮겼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건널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겪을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전문가이십니다. 그 전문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부르짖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문제에 부딪힐 때 무릎을 꿇었다면 하나님을 믿고 변화된 삶의 행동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기도하고 실망하고 기도하고 실망하고 기도하고 실망하는 그런 행동 없는 믿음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과 삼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셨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결코 그분을 작은 하나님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고 만들며 성취하시는 왕 중에 왕이십니다. 일을 성취하시고 행하시는 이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그 하나님을 믿고 불가능한 현실에 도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십팔 세기에 유명한 목회자요, 설교가였던 필립 브룩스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의 성품이 참 유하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분을 부를 때에 평정과 침착의 필립이라고 불렀답니다. 당시 종교적인 상황이 힘든데도 필립 목사님은 늘 믿음으로 잘 버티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어느 날 한 친구가 필립 목사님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평소에 침착한 필립답지 않게 목사님이 성경책을 뒤척이면서 방안을 계속 불안하게 계속 빙빙 돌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친구가 의아해하며 물어보죠. 왜 그렇게 불안해하느냐, 필립? 무슨 문제가 있느냐? 필립 목사님이 의외의 대답을 합니다. 문제는 나도 항상 있다네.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응답을 서두르는 만큼 하나님께서 서두르게 응답을 하지 않는 것에 있다네. 모든 사람이 입을 모아 평정심, 믿음이 좋다고 얘기하는 이 필립 목사님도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할 때가 많다는 이야기이죠. 하지만 이 목사님은 연약한 불안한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인정합니다. 문제로 인해서 불안할 때마다 다른 사람을 찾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자신을 변화시킨 것을 믿고 행동으로 고쳐 나가죠. 그래서 그에게 사람들은 평정과 침착의 필립이라는 평가를 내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하나님의 응답의 정확한 때를 알 수 없습니다. 불안하죠. 그러나 불안하고 힘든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행동하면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이 불안하시면 그 불안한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연약한 나를 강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족한 은혜가 여러분의 불안함을 없애줄 줄 믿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처럼 다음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하며 기도하시죠.